재미나이프로 활용하여 구글 설문지 피드백 조사 결과 정리하는 방법. The first step is to open Google j a m i t i Chrome 강의 사전 조사도 분석 결과를 정리할 수 있다. Click here 설정. Click here 웹. Click here 구글 도구 생산성 허용 클릭. Click here 연결. Click here. Click here 2.5 Pro. Click here, Click Gemini 프롬프트 입력, Type 골뱅이인 자르미나이 프롬프트 입력, And, Click Green Highlight, Click here, 피드백 받은 설문지, 복사본 이름을 복붙한다, 복사한다, 구글 AI 교육용 콘텐츠 제작, 밑줄 사전조사, 밑줄 호서대, 밑줄 아산캠, 밑줄 오전 응답의 사본, Click here, 클릭 골뱅이지오지엘이 드라이브 골뱅이 타이핀 골뱅이지오지엘이 드라이브 골뱅이 and press enter 여기에 설문지 피드백 제목을 복붙한다. 클릭 here, 클릭 here 우측 캔버스에 잘 정리된 것을 알수 있다. 웹페이지인 포그래픽 퀴즈 등으로 만들 수 있다. That's it. You're done.